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올해 출산율이 이천십오 년 이후 구 년 만에 반등할 것이란 전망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정부에 따르면 국회 예산정책처에 이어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에서도 올해 합계 출산율이 작년보다 오른 영 점 칠사 명이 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는 통계청이 장래 인구 추계를 통해 추산한 올해 출산율 예측치 영 점 육팔 명이나 지난해 출산율 영 점 칠이 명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국내 출산율은 이천십오 년 일 점 이사 명 이후 지속해서 하락해왔는데 저출산위의 예측대로라면 구 년 만에 반등하는 것입니다. 저출산위와 예산정책처가 올해 출산율이 반등할 것으로 본 주된 이유는 최근 출생아 수와 혼인 건수가 늘어났기 때문으로 지난 칠월과 팔월 출생아 수는 이만 명을 웃돌았고 팔월 혼인 건수도 작년 같은 달보다 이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여름철 국외 여행이 늘면서 삼 분기 국내 거주자들의 카드 해외 사용액도 사상 최대 수준으로 불었습니다. 한국은행은 오늘 삼 분기 국내 거주자의 카드 해외 사용 금액은 모두 오십칠억 육백만 달러로 이 분기보다 십 점 일 퍼센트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한은 관계자는 온라인 쇼핑 해외 직접 구매는 감소했지만 여름방학 등의 계절적 요인으로 내국인 출국자 수가 늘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삼 분기 내국인 출국자 수는 전 분기보다 팔 점 칠 퍼센트 증가했고 반대로 온라인 쇼핑 해외 직구 금액은 같은 기간 십사억 칠천만 달러에서 십사억 천만 달러로 사 점 사 퍼센트 줄었습니다. 카드 종류별로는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사용액이 각 오 점 육 퍼센트, 이십일 점 사 퍼센트 늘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지난 십사일 국회를 통과한 김건희 여사 특검법에 대해 정부가 재의요구안을 의결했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특별검사 후보자가 부적합하다고 판단하면 야당이 무제한 비토권을 행사할 수 있다며 위헌성을 지적했습니다. 북한이 남북 연결 육로 폭파에 이어 개성공단 전력 공급을 위해 우리 측이 세워졌던 송전탑까지 철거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이십사일부터 북한군이 송전탑에 올라가 일부 전선을 자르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친인척 부당대출 의혹을 받는 손태승 전 우리금융 회장에 대한 구속영장 실질심사가 오늘 오후 열렸습니다. 검찰은 손 전 회장이 개입된 특혜성 대출이 삼백오십억 원대 규모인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철도, 지하철, 교육 공무직 노동자 칠만여 명이 내달 오일에서 육일 일제히 파업에 들어갑니다. 또 국민연금지부, 가스공사지부, 자치단체 공무직 본부 서울지부 등도 파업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빠른 뉴스 행복을 전하는 내외방송 이지현입니다.